안녕하세요. 야간작업실의 백선생입니다. 오늘 언박싱 시간이고요. 오늘도 언박싱 시간인데 박스 없이 설명서를 깔아놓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언박싱 해볼 차량은요, 타미야에서 나온 네, Fairlady Datsun 이사공 제트지, 제트지입니다. 지지 아니에요. 제트지. 예, 십이 대 일 스케일이에요. 십이 대 일 스케일. 설명서가 두 개죠. 예, 하나는 영문, 하나는 네, 일어 이렇게 두 개가 들었더라고요. 예, 그나마 여-, 영어가 보이니까 일본어 설명서는 치우고요. 차체부터 볼까요? 예. 차체입니다. 어, 하부랑 같이 네, 포장을 해놨어요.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네, 하부랑 같이 해놨어요. 샤, 야, 큰 거는 큰 거는 네, 큰 거는 네, 큽니다. 예. 네, 볼까요? 일단 이것도 역시 뭐, 네, 나온 지가 네, 오래됐죠. 뭐, 타미야라고 이러지 않았던 시절이 없습니다. 타미야도 마찬가지예요. 옛날에 다 그랬어요. 그래서 많이 좋아진 거지. 몰딩 라인은 요렇게 요렇게 지나가네요. 가서 네, 이쪽을 타고 몰딩 라인이 쭉 앞에까지 갑니다. 나머지는 네, 확실히 뭐 사포질 해줘야, 해줘야 되고 면 잡아줘야 될 포인트 많이 있고요. 뭐 십이 대 일인 만큼 분할 상당히 많이 돼 있겠죠. 네. 요런 거 분할 안 해주나? 아, 예. 네, 지느러미 상당히 많이 있고요. 손이 많이 갈 것 같습니다. 네. 어, 조형이나 상태는 괜찮습니다. 예. 뭐 문짝이 없는데 그래도 이 정도 강도는, 강도가 나오는 거 보면 예. 제작하는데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예. 되려 앞쪽이 더 예, 꿀렁꿀렁꿀렁. 뭐 나쁘지 않습니다. 실내고요. 실내는 약간 네, 보이시나요? 예, 고무 같은 걸로 돼 있어요. 예. 이게 또 도색이 먹을란지 모르겠습니다. 이 재질이 정확히 뭔지 모르겠는데 도색이 먹을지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예, 이것도 재질이 써있진 않네요. 네, 고무 같은 걸로 돼 있어요. 스냅타이트인가요? 잘 모르겠네요. 차체 하부. 네, 여기 그 스페어 타이어 공간이랑 네, 엔진룸 저기 지연이 다 잘 돼 있고요. 일단 뭐 이게 뭐 등, 덩치가 크니까 아휴, 이렇게 제가 이렇게 안 해놓으면 나중에 기억을 못합니다. 이해해주세요. 자, 맞춰봤고요. 다음에 패키징이 이제 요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어, 스페어까지 다섯 개 들어있고요. 이쪽에 어느 정도 와이어 배선류도 좀 있고요. 요 타미야 바이크 사면 들어있는 드라이버랑 나사, 뭐 스프링 네 개인 걸로 봐서는 이게 이제 쇼버 스프링으로 보이죠. 네. 타이어에 각인 다 돼 있고요. 네, 일칠오 알 십사네요. 일칠오 알 십사. 두께가 없네요. 십사 인치인 거 알겠는데 몇 짜리 타이어인지 모르겠네요. 옛날에는 그 표시 안 됐었나요? 네. 여튼 부품이 상당히 많습니다. 부품 수가 꽤 많아요. 클리어 파츠 볼게요. 클리어 파츠 뭐, 뭐, 네, 나쁘지 않습니다. 뭐 이 시대 때 그냥 클리어 파츠 그대로입니다. 네. 조금 뭐 울퉁불퉁한 게 없지 않아 있기는 있어요. 살짝, 예, 울그락불그락 조금 하긴 하는데 뭐 이 정도 크기에 예전에 이때 나왔을 때 치면 이럴 수밖에 없죠. 네. 몇 개의 부품이고요. 어, 팬이랑, 네, 이런 것들 다 재현 다 돼 있네요. 네. 헤드고요, 엔진. 좀 몇 개 부품이 하나 더 있네요. 네. 이거는 뭐 휠 커버. 네. 아, 이 휠이 이 안쪽이 검정이거든요. 요, 요, 요 안쪽이 다 이렇게 별 모양 안쪽이 요, 요, 요렇게만 은색이에요. 이렇게 삼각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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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형이. 예, 칠하기가 꽤, 꽤나 쉽지가 않겠는데 워싱으로 하는 수밖에 없겠죠. 예. 나머지 뭐 엠블럼들이랑, 네. 어우, 백밀러가 이만하다는 얘기죠 지금. <laughs> 네, 백밀러 이만하다는 얘기죠. 아닌가? 이거 백밀러, 아, 백밀러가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테일라이트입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맞아, 이거 백밀러는 요거, 요거, 요거죠. 예. 테일라이트 반사판인 것 같고요. 브레이크, 디스크, 그리고 질감이 다 표현되어 있고요. 다음에 보닛이, 네, 클리어 파츠로 들어있네요. 네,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돼 있는 거. 네. 이렇게 돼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가 이게 저기 색깔을 칠을 잘못하면 톤이 달라집니다. 투명, 투명 플라스틱하고 색깔 있는 플라스틱하고, 네, 잘못하게 되면 톤이 달라져서, 그리고 이게, 이거 투명은 이제 톡톡톡 깨져나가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연마하기에도 좀 불편하고 굳이 이렇게 넣어줬네요. 이걸 하-, 원래 걸 하나 넣어주고 이걸 하나 넣어주면 참 좋은데 모르겠습니다. 아직 안 열어봤어요. 확실하게. 그러니까 플라스틱으로 보닛을 하나 더 넣어줬으면 하는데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다음이 실내 파츠인데요. 이것도 뭔가 낭창낭창 하는 게 고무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고무예요. 네, 고무, 고무, 고무예요. 고무. 네, 문짝이랑, 네, 이 뒤쪽이죠. 트렁크 쪽이죠. 네, 트렁크 안쪽. 왜 이렇게 고무로 돼 있는지 모르겠네요. 이건, 이건 네, 더, 더 고무네요. 더, 더 낭창낭창한 고무고요. 뭐 이런 건 진짜 고무죠, 실차도. 아, 그래서 그런가? 네. 이 물바지도 고무고, 이런 건 고무 아니, 아니지 않나? 네. 하여튼 고무, 고무, 고무가 들었네요, 이렇게. 네. 뭐 디, 디, 디테일은 좋습니다. 네. 여기 기어 노브 요거까지 고무로. 아주 좋죠, 이런 거. 도색을 하지 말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요. 검정 고무로 해놓은 거 보니까 이것도 참 당시에는 뭐 획기적일 수 있었겠는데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걸 어떤 식으로 바라봐야 될지는 여러분의 판단에 맡길게요. 음, 시트고요. 시트는 십이 대 일답게 또, 예, 이게 뭐 표, 표현을 다 해줬어요. 직물 시트겠죠? 예, 직물 시트니까 이런 게 표현이 되겠죠. 예, 다 돼 있고요. 아, 깡통 휠이 있네요. 예, 깡통 휠이 들어 있습니다. 차라리 깡통 휠을, 예. <laughs> 어차피 와타나베 휠을 십이 대 일짜리를 구할 수가 없을 테니까 차라리 깡통 휠을 낄까요? 예, 깡통 휠. 깡통 휠이 더 이쁠 수도 있어요. 네. 아까 저 휠보다. 머플러랑 몇 가지 들어있어요. 시트도 그냥, 네, 뜯은 김에 한번 볼게요. 네, 디테일. 자, 네, 잘 돼 있죠. 깡통 휠이라 깡통 휠 좋죠. 다음 파츠는 엔진이랑 뭐 이런 파츠인 것 같네요. 쇼크업쇼버랑, 네, 엔진, 뭐 엔진 파츠들 잘 나와 있습니다. 나름 색분할도 해줬어요. 그러고 보니까, 그죠? 네. 다음에 이쪽도, 네, 그런 뭐 쇼크업쇼버랑, 네, 암이랑 다 들어있네요. 네. 또 뭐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분할을 해준 게 재밌네요. 네. 부품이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아, 이건 뭐 부품이 진짜 많네요. 이거 하나 만들려면 진짜 날 새겠는데요, 만들다가. 네. 대시보드입니다. 아우, 참 이런, 이런 대시보드 참 좋죠. 볼륨감 딱 있고, 네. 그럴싸하겠죠, 만들어 놓으면 정말. 와이퍼 부분이랑, 네. 핸들 있고요. 저기 리어죠. 조그만 부품들도 꽤 많네요. 이건 다 toggle 스위치 같은, toggle 스위치 같은데요, 부품이. 네, toggle 스위치 같죠, 느낌이. 네, 대시보드에 붙는, 계기판 실내에 붙는. 다음에 이쪽은, 네, 이쪽도, 네, 각종 차체 부분이랑, 어, 라지에이터랑, 어, 부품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냥 이렇게만 봐도 뭐 상당히 오래 걸릴 것 같네요. 네. 아, 네, 역시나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하나 따로 들어있죠. 역시 타미야예요. 이런 건 또, 네, 타미야가 확실하게 해주는 것 같, 같아요. 네. 저거 하나 넣어주는 게 뭐 어려운 게 아니니까 확실히 딱 저렇게 하나 더 넣어주는 저런 센스, 네, 보고 배워야죠. 네. 네, 자체 부품들이고요. 프론트 아마 그 깜빡이 쪽일 겁니다. 요게 지금 맥기로 된 차들이 많은 부분인데, 요게 요거랑 요거 요게요. 네, 이거 그냥 이렇게 사출이 돼 있네요. 아까 뭐 맥기 부분에 있었나요? 네. 확인해 봐야지, 해봐야겠죠. 네, 좋습니다. 그리고 네, 역시나 예상대로 네, 원래, 원래 트렁크가 보닛이 들어가 있죠. 이래야지 네, 저 차이가 안 남, 안 생겨요. 꼭 필요한 부품입니다, 이거. 네, 이렇게 꼭 해줘야지 되는 거예요. 이사대일 가끔씩 차량들 보면 옛날 것들 그렇죠. 요새 것들은 잘 안 그런데 옛날 것들은 막 그 트렁크 부분만 클리어 파츠로 해놨는데 결코 좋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게 네. 결코 좋지 않습니다. 뭐 저의 경우에는 그래요. 거기가 꼭, 예, 색이 따로 놀기 때문에 결코 좋지 않더라고요, 저는. 이게 마지막 봉투 같은데요. 한 장짜리니까 굳이 열지 않도록 할게요. 도어랑 각종 또 이런, 네, 도어 캐치나 이런 것들 같고요. 부품이. 이건 트렁크고요. 트렁크가 수축이 꽤 있습니다. 쭉 수축이 다 있어요. 이거 좀 잡아줘야 될 것 같고, 사포질로만 안 되면 이런 것들은 좀 깊은 애들은, 네, 퍼티 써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봤고요.
아유, 뭐가 많습니다. 예, 정말 뭐가 많습니다. 뭐가 많아서. 아, 데칼이고요. 반사 스티커 들어있고요. 데칼 누구 보니까 뭐 이게 일반 승용 버전이 있고 무슨 스즈 어디 어디 아까 제가 설명서에서 봤거든요. 어, 어디 레이스에서 우승 차량 우승한 차량을 재현할 수 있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어, Making with the winning car at 칠십삼 년 스즈카 천 킬로미터에서 예, 이 차가 예, 닛산 팩토리 팀이 우승했나 봅니다. 그 차량 재현할 수 있게 삼 번이라는 데칼이 들어있고요. 예. 계기판이랑 뭐 나머지 데칼은 뭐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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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네, 네. 아무튼 따로 사출 해놓으셨네요. 네. 확실히 옛날 거지만 또 이 큰 키세는 확실히 밀어준다는 느낌이 딱 들죠. 네, 이런 것까지 다 그 시절에 해놨으니까. 그러면 설명서 한번 볼까요? 설명서가 거의 책입니다. 책. 네. 꽤나 두꺼워요. 음, 뭐 닷선의 역사, 페어레이디 역사. 네. 몰라요. 잘. 네. 관심 없어요. <laughs> 에... 네, 쇼버가 다 작동을 하는, 하는 것 같, 같네요. 느낌이 딱. 네, 네. 작동합니다. 네. 이런 게 진짜 좋죠. 이렇게 실제 차량하고 모형차의 가장 그 괴리감 드는 부분이 가끔 그 자동차 메이커들이 설계 미스인지 어떤지 몰라도 차가 차를 땅바닥에 앉혀놓은 상태의 차를 만들어야 되는데 리프트에 띄워놓은 차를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리프트에 차를 띄우면 바퀴가 이렇게, 네. 아시죠? 이렇게 실제로 들어가 있으면 무게를 좀 주면은 이렇게 축 차가 진짜로 가라앉은 느낌이 나죠. 무게 때문에. 그래서 스케일 큰 차량들이 이런 부분에서 참 좋죠. 네. 자, 엔진 뭐 배선부터 다 해줘야 되네요. 네. 가능하다면 뭐 detail up을 더 해줄 수도 있겠고요. 이런 뭐 사진 자료가 꽤나 있을 테니까요. 야, 실, 뭐, 뭐 엔진만 벌써 뭐 십칠 번까지 왔네요. 엔진만. 이제 실내로 넘어가고요. 네. 시트도 재현이 다 잘 돼 있습니다. 음, 샤시에다가 네, stabilizer랑 이런 걸 얹으면서 조립을 하게 돼 있고, wishbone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그런 다음에 네, 후륜으로 네, 미션에서 크랭크축 연결하고 뭐 거의 뭐 네, 네, 실차 구조를 그대로 가네요. 뭐 이 정도면 헤드라이트 어셈블리 하고 꽂아주고. 저는 참 이게 사삼이 알이 참 좋기는 한데 그건 대형 키트이 없죠. 아, 몰딩 고무 같은 게 실제 다 몰딩으로 돼 있네요. 야, 아까 그 고무 부품 있죠? 예, 그게 이렇게 실제로 몰딩으로 하게 돼 있네요. <laughs> 앞뒤로 다. 근데 하필이면 이렇게 가운데를 떡하니 잘라놨어요. 아, 깡통 휠이 아니라요. 아, 실제 휠처럼 해놨네요. 예. 그럼 이게 깡통 휠이라는 얘기인가요? 저, 이 차는 원래 깡통 휠에 휠캡을 꽂게 돼 있네요. <laughs> 알루미늄 휠이 아니었나요? 사삼이 알은 마그네슘 휠이 사삼이 알에 들어갔던 걸로 아는데 이거는 마그네슘 휠이 아닌, 아닌가 봐요. 예. 물론 이것도 뭐 모양은 깡통인데 알루미늄이었겠죠. 당연히 아닐래나? 와, 부품수 꽤 진짜 많네요. 예, 부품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예, 일 대 십이 페어레이디, 닛산 페어레이디 닷선. 이때는 페어레이디가 안 붙었나요? 그냥 닷선인가요? 닷선 이사, 이사공, 네, 지지, 제트지, 네, 언박싱 해봤고요. 자, 여러분들도 이게, 이게 근데 킷, 키트이 잘 없죠. 물론 뭐 저도 뭐 중고로 어렵게 구했는데 키트을 뭐 만약에라도 네, 하나 이렇게 구하신다면 이건 정말 이렇게 길게 잡고 한번 작업해 볼 만한 그런 키트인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